주한 미군 장교가 보여준 모범의 힘. 한 개종자의 간증. 육 점 이오 전쟁 직후 일자리를 찾는 것이 매우 어려웠습니다. 이십 대 청년이었던 저는 미군에 지원했고 통역사가 필요했기 때문에 일자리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천구백오십삼 년 사이에는 미군 부대 중 몇몇 부대는 용산이 아닌 종로구에 있는 보성고등학교에 주둔했고 저는 그곳에 배치되었습니다. 그 부대에서 저는 캘빈 백중위를 만났습니다. 그는 여러 중요한 직책을 맡고 있었는데 그 당시 저는 그가 기독교인이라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그는 한국인 소녀들과 연루된 몇몇 미군 병사들에 대해 조사하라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소녀들이 저축한 돈의 일부를 미군들에게 주고 선물을 사달라고 했는데 그 소녀들은 그 결과에 실망했습니다. 캘빈 백중위가 이 문제를 조사하기 위해 지명되었고 통역이 필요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저와 백중위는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전에도 저는 백중위를 그의 사무실에서 여러 차례 보았는데 그의 선함과 세련된 성품 때문에 매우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는 제가 본 다른 장교들과는 달랐습니다. 대부분의 군인들은 함께 일하는 한국인들에게 거칠게 말하고 종종 불쾌감을 주곤 했습니다. 그는 그 사건을 다루면서 잘못을 저지른 군인들을 변호하면서도 피해 여성들을 위한 공정한 합의점을 찾으려고 애썼습니다. 그의 임무에 부담을 느낀 그는 저에게 잠을 잘 수 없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피해 여성들에게 친절하게 대하며 마치 여동생처럼 돌봐주었습니다. 그런 일은 하는 동안 그가 행동하는 방식과 사용하는 언어는 매우 세련되고 신사다웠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저는 그에 대해 더 알고 싶었습니다. 매일 아침 그는 일찍 일어나 항상 어디론가 가곤 했습니다. 저는 그가 매일 어디로 가는지 궁금했습니다. 나중에 그는 저에게 그가 교회에 갔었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켈빈에 대해 더 알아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고민한 끝에 몇 가지 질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그가 유타대학교를 다녔고 육군 장교로 임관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까? 다. 원래 그는 유타주의 작은 마을 출신이었지만 전쟁이 끝난 후 그와 그의 가족은 워싱턴주에 정착했습니다. 켈빈에 대한 정보 중 조금 특이한 점은 그가 매우 젊지만 이미 결혼했다는 것입니다. 제가 켈빈에 대해 더 많이 알수록 존경심이 커졌습니다. 그는 삶에 대한 접근 방식이 남달라 보였습니다. 마침내 저는 그에게 직접 물어보았습니다. 백중이님, 당신은 다른 사람들과 많이 다릅니다. 왜 다른 장교들과 다른가요? 그는 수줍음을 많이 타는 사람이라 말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냥 미소만 짓고 있다가 마침내 그가 말했습니다. 저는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 회원입니다. 우와! 생각보다 교회 이름이 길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교회가 어떤 교회죠? 이름이 유난히 긴데 가톨릭 교회는 들어봤어요. 장로교와 침례교회도 들어봤고요. 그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요? 그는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 교회 회원이라고 반복해서 말하는 대신, 글쎄요, 가끔 사람들은 우리를 몰몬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아, 이제서야 짧고 쉽게 말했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항상 주머니에 사전을 가지고 다녔는데 사전을 펴서 그 철자가 어떻게 되죠? 라고 물었습니다. 그는 MORMON이라고 조심스럽게 철자를 말했습니다. 영어 사전에는 그 교회가 미국에서 시작되었고 일부다처제를 믿는 사람들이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중위님은 아내가 몇 명이나 되나요? 그의 재빠른 대답은 한 명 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알고 싶었던 것은 몰몬교라는 종교가 어떻길래 켈빈 백과 같은 사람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 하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대담하게 물었을 때 그는 저의 대담함에 놀랐습니다. 왜 담배를 피우지 않으시나요? 왜 당신은 술이나 도박을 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왜 여자를 쫓아다니지 않나요? 저는 세 개월 동안 당신을 지켜봤는데 당신은 눈에 띄는 사람이에요. 아마 그에게는 그 순간이 복음을 전하기에 아주 좋은 순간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는 저를 밖으로 데리고 나서 그의 차에 타도록 했습니다. 그는 장교이므로 개인용 지프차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 둘은 부모님과 제가 살던 청량리로 향했습니다. 그는 제가 복음을 배울 준비가 되어 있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저희 집은 매우 작았습니다. 저녁에 우리가 그 집에 도착했을 때 아버지께서 계셨는데 아버지는 미군 장교가 집에 들어오는 것을 보고 크게 놀라고 걱정을 하셨습니다. 백중이가 집에 들어와서 매우 조용하고 정중하게 아버지를 대했습니다. 전쟁 직후이어서 전기회사는 전기를 제대로 공급하지 않았습니다. 가끔 늦은 저녁에 두세 시간만 전기를 공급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집에 들어갔을 때 전기가 들어오지 않아서 촛불을 사용했습니다. 칼빈이 가르침을 주는 동안에는 전기불이 들어와서 우리 얼굴이 빛났습니다. 우리가 공부하는 동안 어려운 신학적, 철학적 질문을 했는데 그 질문에 대해 명확히 설명하려고 시도하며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왜 여러분은 이 지상에 살고 있나요? 저는 빠르게 대답했습니다. 그냥 여기서 태어났기 때문에 사는 거지요. 중위님은 이처럼 힘든 시기에 여기에 살고 싶어서 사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백중위는 그렇다면 이 지상 생활이 끝나면 어디로 간다고 생각하나요? 그것은 제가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았던 질문이었습니다. 심지어 그것에 대해 생각해봐도 대답할 방법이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중위님은 저에게 철학적인 질문을 했습니다. 그 질문을 쇼펜하우어나 소크라테스에게 하더라도 대답할 수 없었을 겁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종이 조각을 꺼내어 세 개의 원을 그렸습니다. 하나의 원에는 전세라고 영어로 썼습니다. 저는 그런 단어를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 다음 그는 다음 원에 현세라고 썼습니다. 그는 해의 왕국 같은 원을 세 개 더 그렸습니다. 저는 그것에 대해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는 마침내 저에게 원들과 그 안에 넣은 단어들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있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그의 소중한 자녀들이었습니다. 당신은 여기에 오기로 선택했고, 당신은 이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준비 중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시험 단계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가 사용한 말들은 나에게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두가 이치에 맞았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우리가 여기에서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어느 왕국으로 갈 것인지가 결정됩니다. 이십오 분 동안의 토론에서 저는 구원의 계획을 완벽하게 이해했습니다. 저는 아하하며 무릎에 손을 쳤습니다. 아침에 진리를 찾으면 저녁에 죽어도 괜찮다고 공자는 말했습니다. 즉, 더 찾을 것이 없다면 진리를 찾은 것입니다. 그 표현을 알게 된 후 저는 스스로에게 생각했습니다. 이제 나는 가장 부유한 사람이다. 나는 가장 행복한 사람이다. 나는 가장 현명한 사람이다. 가장 중요한 진리를 깨닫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과정을 통해 개종한 분이 바로 이호남 장로입니다. 한국 교회의 역사에 가장 큰 획을 남기신 분들 중 한 분이십니다.